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자노자입니다. 아! 저번 숏패딩 추천 영상에서 그 스파오 패딩 나온 거 보셨죠 여러분들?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고 꽤 괜찮더라고요. 꽤 괜 꽤 괜. 그 제가 또 궁금한 거 못 참잖아요. 그래서 그 패딩 제외한 다른 패딩들 다 사봤어요. 저도 지금 도착하자마자 바로 카메라를 킨 거라서 아직 못 뜯어봤어요. 두 봉다리로 왔습니다. 두근두근 별로면 어떡하지? 헤헤헤헤. 제가 패딩만 산 게 아니죠. 제가 또 왕년에 해리포터 왕 덕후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못 참지. 수면 잠옷 상하 세트. <gasps> 패딩보다 이걸 더 기다린 것 같아요. 어머 귀여워. 아. 오, 이거 안감이 약간 융스러운 기모? 완전 마음에 든다 이거지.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서 요거부터 볼게요. 으아. 요거는 여러분들 남녀 공용 베이직 푸퍼 light gray 색상이에요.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거 색상도 되게 좋다, 그쵸? 어디 볼까? 아, 근데 이게 조금, 아, 좀 약간 애매한데? 뭔가 이거 아, 아 저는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약간 저렴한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런 건 있어요. 이게 확실히 좀 티피오... 아니 아니야. <laughs> 말이 안 나오네. 너무 이상해서가 아니고 뭔가 좀 애매해요. 괜찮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이상한 것도 아니고 그 어중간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가지고 사셔야 돼요. 이런 얘기가 선뜻 탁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아무리 세일을 해도 막 이렇게 구미가 확 땡기는 게 있고 별로인 게 있잖아요. 근데 약간 후자인 것 같은 느낌? 남성분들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느낌이 조금 들어요. 어, 그 이게 약간 좀 중성적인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어, 뭔, 뭔지 아시겠죠? <laughs> 요거 한번 입어볼까요? 요거는 파스텔 푸퍼라는 제품이었어요. 이것도 제가 한번 봐야겠어요. 일어나서 봐야겠어. 나쁘지 않아요. 이게 지금 약간 스트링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미. 여기 지금 스토퍼 보이시죠? 이 스토퍼로 핏감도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노란빛이 살짝 많이 도는 아이보리예요. 되게 쿨 톤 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려나? 근데 저도 알고 보니까 쿨 톤이더라고요. <laughs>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 쿨 톤인 제가 입어도 킹쁘지 않습니다. 한번 잠가볼게요. 잠깐만요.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들어가는 그런 소재를 써가지고 이게 텍스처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적혀 있었어요. 그냥 편안하게 입을 패딩 찾으시는 분들은 이 파스텔 푸퍼 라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하, 이거는 여러분들 아이고 아이고 한번 일어나서 볼까요? 하, 음, 잠시만요. 이거를 잠가볼게요 한번. 음, 이게 하, 이게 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좋게 말하면 약간 빈티지스러운, 나쁘게 말하면 조금 후줄근, 이게 좀 구겨졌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아, 이것도 약간 엠에스, 엠에스. 이거 뭐냐, 뒤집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아, 여러분 저는 이게 뒤집은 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뒤집으니까 지퍼가 이렇게 분홍분홍해져서 또 귀여운 맛이 있네요. 이거 이것도 귀엽다. 이거 뒤집으니까 귀엽네. 여기도 이렇게 뽕용뽕용뽕용 이런 느낌이고 통실통실 이런 느낌? 그리고 안쪽에 어떻게 보니까 안감이 폴리로 되다 보니까 이렇게 팔 넣고 빼기가 더 쉬워지고 살짝살짝 걸을 때 보이는 이 핑크 안감. 귀여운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지금 픽을 하자면은 일 위가 파스텔 푸퍼, 일 위가 파스텔 푸퍼, 그 다음에 이 위가 리버시블 크롭, 그 다음에 삼 번이 남녀공용 베이직 푸퍼. 일단 이 파스텔 푸퍼는 제일 무난해요. 무난하게 그냥 되게 베이직하게 뽑힌 것 같아요. 이 밝은 컬러일수록 이 재질감이 더 드러나기 마련인데 드러나도 그렇게 막 싼 티가 난다거나 되게 막 너무 저렴저렴해서 못 입겠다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 그래도 백 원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육만 원대라고 치면 되게 가성비가 괜찮게 뽑힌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상대적으로 겉면이 조금 덜 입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남녀공용 베이직 푸퍼 얘는 컬러감이 너무 예쁘게 잘 뽑혔는 대신에 제 체형하고 잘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쿨한 느낌의 패딩을 더 찾는다 싶으신 분들은 베이직 푸퍼가 더 맞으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전부가 다 취향 차이고 체형 차이인 것 같아서 더 원하시는 쪽으로 한번 초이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대가 많이 비싸봤자 팔만 원 초반대거든요. 팔만 구백 원. 저는 그래도 저는 그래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이게, 이게 제일 좋아요. 오늘 영상 괜찮게 나올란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찡피우 안녕!